어쩌면 K방역의 실체는 이런 부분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
첫 번째는 이제 예방 접종과 관련돼서 지금 접종률이라든지 뭐 이 접종하겠다는 좀 이런 것들이 좀 낮아져서 그거를 어떤 식으로 좀 우리가 이제 고쳐 나갔으면 하는 게 첫 번째 질문이고요.
네, 예, 예. 근데 정부가 지금 얘기하는 측면, 마스크 다 벗고 뭔가 일상생활 다 돌아가겠다라고 얘기하는 측면의 집단 면역은 11월에 절대 달성할 수 없어요. 하지만
자, 오늘 코로나19와 과학적 사회 두 번째 포럼 시간입니다. 코로나의 영웅 이재갑 교수께서 두 번째 발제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오늘 발제의 제목은 이렇습니다. K방역, 우리가 몰랐던 것들, 전문가, 국민, 그리고 과학기술.
우리가 이제 K방역이라는 얘기를 상당히 좀 많이 했었죠. K방역이라는 것 자체가 어떤 기술적인 부분들 또는 뭔가 드러낼 거, 치료제, 백신, 사실 이제 그런 부분들이 그러니까 중요할 수도 있지만 사실 그런 부분이 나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힘을 쏟았고 또한 그거에 대해서 국민들께서 얼마나 동참했는지 그 여부가 사실은 더 중요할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내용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우리나라의 K방역에 대한 자랑과 또는 한계를 말씀드리는 시작인 시간인데, 일단은 5월 12일까지 1차 유행을 대부분 겪었던 상황에서 SDG 레포트에서 나온, 그러니까 지속가능 이제 개발 그 레포트에서 나온 부분인데요. 그때 우리나라가 방역과 그다음에 경제 손실도 최소화시켰던 국가에서 OECD 국가 1등을 했던 기록들이 이제 나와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올해 이제 한 2월까지의 분석한 거에 대한 것이 란셋에 실렸는데, 보시면 이제 한국, 우리나라만 포함된 게 아니라 한국, 호주, 아이슬란드, 뉴질랜드, 일본처럼 코로나 상황에서 일단은 전반적으로 elimination 정책 또는 suppression 정책을 했던 국가들과 이제 mitigation, 그냥 피해 최소화만 좀 노려서 사망자가 늘어나는 상황일 때 그 락다운을 하는 수준 정도만 했던, 그러니까 적극적인 방역을 한 국가와 그냥 이제 심각해지면 락다운했던 국가들을 비교했더니 사망자 커브가 이런 식으로 차이가 납니다. 거의 그런 mitigation 전략을 했던 국가들이 엄청나게 사망자 늘어나는 것 부분이고요. GDP change도 보시면 강력한 방역을 했던 국가들이 오히려 경제 회복도 훨씬 빨랐다는 부분이고, 이제 가장 아이러니한 게 뭐냐면 이렇게 락다운의 수준 정도가 어디가 더 심했냐를 봤더니 오히려 방역을 계속 강화했던 국가들은 국민들이 자유롭게 다니는 부분들이 오히려 나았는데, 오히려 mitigation 전략을 해서 사망자가 늘어날 때마다 락다운을 했던 국가들이 오히려 개인적인 자유는 훨씬 더 제한하는 결과를 가졌더라. 그래서 이제 뒷부분의 결과들은 이제 백신 접종하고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를 얼마나 잘하느냐와 연관돼 있어서 앞으로의 숙제는 이제 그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K방역 실체와 관련된 얘기 이제 본격적 말씀드려서 진단체계 구축과 관련돼서는 메르스 때, 메르스 초기에 민간기관의 검사를 확대를 못했던 부분 때문에 여러 병원에서 검사를 제대로 할 수 없어서, 그래서 질병관리본부에서만 진단이 가능해서 한 일주일 정도 걸려야 검사 결과가 나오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기 때문에 여러 병원에 확산되는 걸 초기에 막지 못했거든요. 그 당시 식약처의 긴급승인 제도도 없었고, 그래서 민간으로 PCR 보급 늦어지면서 초기 유행 상황이 통제 실패했는데, 이런 상황 때문에 질병관리본부가 2015년 지나고 나서 국립보건연구원에 있었던 진단기능 중에 감염병 분석센터, 특히 인체 대상, 특히 신종감염병의 진단을 주로 하는 감염병 분석센터를 질병관리본부로 옮겨왔습니다. 그래서 그 환자의 검체 수집부터 역학조사, 분석까지 올인원된 체계들을 갖추기 시작했고, 그다음에 식약처에서 2016년부터 진단시약의 긴급승인 체계를 구축을 이제 하면서 이제 코로나 상황을 대비가 가능했었고요. 그래서 이제 1월 10일에 이제 그 당시에 판코로나 바이러스 검사, 판코로나 PCR 통해서 그 검사를 구축을 했었고, 이후에 유전자 정보가 공개되자마자 real-time RT-PCR을 질병관리청에서 먼저 세팅을 했고요. 그 다음에 1월 27일에 질병관리본부, 이때는 이미 질병관리본부에서 그 RT-PCR이 세팅된 다음이었는데 진단검사의학회, 의료진단업체가 회의를 해서 업체에서 PCR 시약을 개발하면 질병관리청, 진단검사의학회에서 유효성을 검증하고, 그 유효성 검증이 질병관리청에서 오케이를 하면 식약처에서 긴급 승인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첫 번째 확진자가 1월 20일에 나왔는데 2월 4일 날 첫 번째 확진자 나오고 20일이 경과되기 전에 첫 시약이 식약처 긴급 승인을 받았고요. 시약이 나오자마자 민간 47개 병원에 대해서 진단검사의학회와 정도관리협회에서 이제 개별 validation, 유효성 평가를 거의 밤새다시피 3일 동안 한 거죠. 유효성 검증을 해서 병원과 진단에 보급해서 민간 공급 2월 7일부터 검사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다만 이런 검사를 초기에 K방역이라고 해서 잘한 부분이 이제 사실 이제 이 SDG 리포트 나오지만 우리나라가 3월, 2월 초부터 진단을 했기 때문에 전반적인 유행상을 잘 잡았다. 미국이 3월 20일 넘어서 진단이 시작되고 독일도 3월 초 돼서 진단이 시작됐는데 다른 국가에 비해서 우리가 거의 한 달 이전부터 이걸 했기 때문에 초기 방역을 매우 잘할 수 있다. 특히 1차 유행을 제대로 막아낼 수 있었다는 부분이 나오는데, 다만 진단 자체를 잘했다는 그 후광 때문인지 몰라도 그 부분이 이제 오해가 되면서 정부와 민간과 전문가들이 합심해서 세팅을 빨리 해서 이 위기를 겪은 거지, 진단 기술이 우리나라가 엄청나거나 이래서 된 거는 또 아닌데 그 부분들이 너무 강조되다 보니까 계속 K방역하면 진단, 진단, 진단 이런 그런 이제 후유증을 낳다는 부분들이 상당히 이제 문제라는 부분들 지적하는 부분들입니다. 두 번째가 드라이브스루 선별진료소와 관련된 얘기인데요. 이제 대규모 선별진료소가 필요해진 이유도 이제 신천지 때문에 하루에 확진자가 뭐 800명, 900명 나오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드라이브스루 방식 또는 대규모로 컨테이너를 여러 개, 이건 경기도 방식인데 해서 여기에 사람들이 걸어가면서 진단을 하면, 그래서 이런 시스템에서 하루에 뭐 한 300에서 600명을 하루에 검사할 수 있는 시스템이었고요. 그래서 드라이브스루도 병원급에 있는 경우도 하루에 300명 이상을 이제 검체 채취가 가능한 상황으로 만들었거든요. 근데 2022년 2월 20일 이제 대구에 제가 갔었을 때 선별진료에 대한 부분들을 저희 감염학회 이제 정책팀하고 논의를 하면서 빨리 진단하는 체계가 필요하다는 얘기를 이제 카톡에 올려놓고 제가 이제 대구시장하고 면담을 했었는데 야외 넓은 곳에 대규모 선별조 설치해야 된다 했더니 야외에다 그런 거 설치하면 너무 사람들이 불안해하지 않겠냐. 진단을 이렇게 빨리빨리 하는 건 좋은데 그래서 그날 사실은 대구시에서 안 하기로 했거든요. 하지만 그날 저희가 이제 만들어진 부분들을 새벽에 이제 김진용 인천의료원 가장, 감염내과 과장이 저희한테 그 안을 아까 이 그림과 해당되는 안을 보내줘서 저희가 감염학회, 질병관리청, 대구시에도 보냈고 그다음에 여기저기 보내서 대구시 차원에서는 시행하지 않았지만 칠곡 경북대병원이 2월 23일에 드라이브스루 검사소를 처음으로 만들었고요. 그다음에 세종시에서 2월 27일 날 세종시 이제 보건소에서 드라이브스루 선별조사를 만들었었거든요. 그래서 민간의 의견을 민간이 받아들였고 이 이후에 정부 차원에서 받아들이면서 가이드라인 만들고 그래서 전국에 70여 개까지 만들어지면서 1차 유행을 막아낸 특히 검체 채취의 속도를 확 늘렸던 측면들이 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민간이 먼저 얘기했고 사실 정부가 그러니까 지자체가 안 받아들였지만 이제 민간 병원이 받아들였고 일단 그 이후에 이제 공무원들이 받아들이면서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그런 K방역이 됐던 부분들이어서 어쨌든 사실 이 방법이 아이디어는 개발하지만 이게 뭐 기술적으로 뭐 대단한 기술적인 능력을 가진 부분들은 아니잖아요. 어쨌든 근데 이 부분이 민가, 관가 그리고 이제 전문가들이 같이 노력을 했던 부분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넣었습니다. 그래서 열린 정부와 관련된 논의들이 OECD에서 계속 많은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투명성, 책무성, 청렴성 참여인데 특히 코로나19의 K방역은 전문가들과 또 민간 영역 또한 이런 부분들이 참여를 통해서 이 부분이 지자체에 전달되고 또 정부에 전달되고 이 부분이 국민들이 받아들일 만한 제도로 넘어갔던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큰 의미가 있다는 얘기를 드리는 부분입니다. 생활치료센터도 비슷합니다. 초반에 저랑 거의 동시에 여러분들이 생활치료센터 같은 무증상 감염자 또는 경증 감염자 치료한 시설을 통해서 대구 경북에 그런 입원이 안 되는 환자들 해결을 해야 된다 그랬는데 이게 2월 20일 날, 21일 날 의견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그리고 대구 예방의학회나 감염내과 선생님들이 계속 의견을 얘기했지만 실제 개소는 3월 3일 날 첫 번째가 됐는데 정부 내에서 논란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감염병 환자를 어떻게 민간시설에 입원시키냐, 병원에 입원을 반드시 하도록 되어 있는데 그런 법적인 체계들이 없어서 못 만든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부분을 한 20일 내에 정부 차원에서 그 법적인 제한들을 다 감염병 예방법이나 그런 시행령들에서 우회할 수 있는 방법을 만들어내서 개설이 되기 시작했거든요. 경증 환자가 늘어나는 상황에서 생활치료센터가 큰 역할들을 하고 있기는 한데요. 이제 입국인 관리용에도 사용이 돼서 유증상자들 시설 격리에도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마스크 보급, 이건 간단히 얘기하겠습니다. 마스크 대란을 이기기까지 이런 공적 마스크 시스템 만들었고 공공부 데이터가 풀리자마자 민간에서 여러 가지 마스크 앱을 만들어서 어떤 약국에 몇 개가 남아있는지 앱을 만들어서 데이터 클라우드 통한 신민간협력 모델이 만들어졌다 이렇게 이제 자랑을 했는데 어떤 이런 부분들이 마스크 대란을 이겨냈던 부분이고, 그러니까 역학조사 인권의 교차 지점인데 과도한 사생활 공개와 관련돼서 국가인권위가 문제 제기를 했어요. 이제 이런 거를 통해서 이제 그 개선이 됐죠. 그래서 이제 유엔에서도 이제 나와서 얘기한 거를 보건정책에 필요하면서도 동시에 일반 시민의 알 권리를 충족하는 선에서 개인정보가 공개되고 있다 해서 인권의 침해를 최소화시켰던 부분들도 이 부분도 우리 K방역이 가진 장점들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백신 접종 수용성에 있어서 백신 접종을 받았던 분들 중에서는 89.5%가 주변의 접종을 추천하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행인 거죠. 다만 접종을 받지 않겠다는 분율이 거의 지금 40% 육박하는 부분들은 상당히 안타까운 상황인데요. 그리고 이제 백신이 안전하다고 생각하십니까가 50%, 55% 되는데 안전하지 않다고 하는 분 41%인데 우리 국민들이 정말 착한 게 뭐냐면 안전하지 않다고 그러니까 얘기하신 분들마저도 55.8%는 접종을 하겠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어쩌면 K방역의 실체는 이런 부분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언론이 이런 부분들이 안전성에 대해서 너무 과잉하게 돼서 사람들이 접종 의지를 많이 꺾고 있기는 하지만 안전하지 않고 있다고 생각되지만 그래도 나는 백신 접종을 하겠다라고 얘기하는 국민들이 많다는 것들을 생각을 해보면, 그러니까 지금까지 K방역이라는 것들이 우리가 어떤 기술적인 가치도 중요하지만 기술적인 가치에 국민의 참여, 민간 전문가들의 노력, 이 부분들을 정부가 수렴하면서 국민들이 동참할 수 있게끔 했던 부분들이 지금의 K방역의 어떤 가장 중요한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치료제라든지 백신 이런 거 또는 특정 진단기술 이런 거에 치중된 부분이 아니라 K방역은 거버넌스와 또한 국민의 참여다, 이런 부분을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K방역 기술적 가치도 중요하지만 시민과 전문가, 정부가 함께 코로나19를 이겨낸 과정 자체가 K방역으로 불러야 되고요. 이제 감염병 재난, 전문가와 정부의 수기, 대안 제시, 시민의 동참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계속해서 열린 정부라는 측면에 있어서 계속 발전시킬 필요가 있다는 부분 말씀드리고 싶고, 이제는 백신 접종과 관련된 부분들도 K방역이 얻어냈던 이런 전문가 정부의 수의, 대안 제시를 통해서 시민이 동참할 수 있도록 하는 여러 정책들을 통해서 백신 접종에도 이런 K방역의 기본적인 가치들을 이제 새롭게 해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뭐 외국은 어땠다더라, 뭐 아니면은 어느 우수 사례가 있었더라 이런 게 아니고 정말 우리가 경험을 통해서 우리 사회 속에서 방금 말씀하신 공무원, 전문가, 또 국민, 그 가운데 과학과 기술 이런 것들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적시에 의견이 서로 소통이 되고 그게 정책으로 만들어지고 다시 현장에 그 실안으로 만들어져서 바로 적용이 되고 그 K방역에서 경험을 했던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봤고, 오늘 이재갑 교수님들이 그런 중요한 그 에피소드들, 또 핵심 내용들을 잘 소개해 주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재갑 교수님 발표 정말 잘 들었습니다. 제가 궁금한 게 여러 개가 있는데 그중에 첫 번째는 이제 예방 접종과 관련돼서 지금 접종률이라든지 이 접종하겠다는 좀 이런 것들이 낮아져서 그거를 어떤 식으로 좀 우리가 이제 고쳐 나갔으면 하는 게 첫 번째 질문이고, 두 번째는 이런 것들이 향후에 이제 팬데믹이 다시 왔을 때 우리가 과학적으로나 의학적으로 어떠한 것들을 해놨으면 좋겠다.
예. 네, 예, 예.
혹시라도 이제 그런 게 있으시면 좀 두 개로 나눠서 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예. 예방접종률 늘리는 부분에 있어서 지금 제일 아마 이제 모든 사람이 우려하고 있는 부분들이 지금 60대 이상 예방접종률이 예상보다 떨어지는 상황이 돼버리면 상황 자체 개선이 이제 효과적이지 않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 어르신들이 정말 많이 주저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예약률이 이제 70대가 이제 한 50%, 60대가 지금 40% 정도 되고 있기는 한데 더 올라갈 필요가 좀 있는 상황이라서, 그래서 적극적으로 유도할 수 있는 방법들을 이제 찾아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경제적인 인센티브 부분들도 상당히 좀 고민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접종하신 분한테 아예 현금 지급을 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여러 지역 화폐나 이런 걸 지급하는 부분들도 고민할 때가 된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방역에서의 이제 기준 완화들도 좀 이제 좀 저도 사실은 방역 기준 완화는 상당히 좀 부정적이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노골적으로 접종률 올려야 되니까 만약에 접종자들끼리는 5인 이상 모임을 풀어준다든지, 접종자들끼리만 모이면 5인 이상 8명이 모여도 되고 12명이 모여도 되고 MT를 가도 되고 이런 식으로 좀 풀어주는 전략까지도 이제 고려할 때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기업체 차원에서 이제 인센티브, 휴가를 늘려준다든지 3박 4일 정도 휴가를 준다든지, 기업체에서 아예 100불이든 200불, 110만 원, 20만 원이든 보너스 주는 부분까지 고려를 하고, 그런 정책을 하는 기업에 대해서 세제 지원을 정부 차원에서 하는 방법들도 좀 고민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향후 팬데믹 대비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지금에 만들었던 여러 가지 체계들에 대해서 분명하게 복귀를 해서 다음 상황에서 똑같은 실수를 저지르거나 또 똑같이 주저하는 일들이 벌어지면 안 될 것 같거든요. 특히 백신 개발과 같은 부분들도 우리나라에서 개발돼봐야 사용할 수 없는 거 아니냐는 그런 회의적인 얘기를 하신 분들도 있는데, 어떻든 시작을 해서 끝까지 해서 출시까지 한번 올인원된 된 부분들을 다 만들어내야, 그래야 다음 팬데믹 때도 똑같은 처음부터 시작하지 않고 그 부분들을 활용해서 우리나라가 좀 더 빠른 시간 안에 백신을 만들 수 있는 부분들이 될 거기 때문에, 어떻든 지금 만드는 부분들 최대한 기록해 놓고 해야 된다는 부분, 특히 또 치료제 부분들, 혈장 치료제 부분 이번에 사실 논란 되게 많은데, 혈장 치료제가 어떻든 항체 치료제 나오기 전에 브릿지거든요. 그러니까 빨리 만들어서 빨리 투여해서 항체 치료제나 어떤 효과 있는 치료제 나오기 전에 먼저 써야 되는데, 이번에 항체 치료제보다 혈장 치료제 허가가 더 늦어지는, 허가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지는 상황도 보면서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경험했던 것들을 제대로 만들어서 다음 팬데믹 때는 정말 시기적절하게 그런 기술적인 그런 과학적인 진보를 이뤄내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집단 면역 관련해서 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이제 집단 면역이라는 것이 이제 11월에 달성이 정말로 가능한 목표라고 보시는지 첫 번째 하나고, 두 번째는 집단 면역 이후에 방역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전략을 세워야 되는지, 이게 분명 사람들의 어떤 인식과 현실이 약간 괴리가 생길 거란 말이에요. 상당히 여러 저는 혼란이 있을 거라고 보여지는데 어떤 방식으로 가는 게 좋은지 좀 전문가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집단 면역의 결과를 뭐로 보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지고요. 그 국가가 기대하는 바가 뭐냐, 그 국민이 기대하는 바가 뭐냐에 따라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집단 면역이 지금 미국이나 영국처럼 너무 많은 확진자가 나왔고 너무 많은 사망자가 나온 국가 입장에서는 일단은 사망자만 확실히 급감을 시키는 것하고 어느 정도의 일상생활이 가능해지는 부분들이 가장 중요한 집단 면역의 목표일 거거든요. 한 1,000명, 2,000명 나와도 그냥 사망자 적으니까 그냥 받아들이고 살래. 그냥 자가격리도 조금 덜 시키고 뭐 그냥 확진자 그냥 무슨 산발적 발생되는 것들을 인정하는 수준이라 그러면 11월 정도 그 정도는 달성할 수 있어요. 1,000명, 2,000명 돼버리는 상황을 우리 국민이 받아들일 건가? 이렇게 생각하면 이거는 상황이 다른 거예요. 확진자 수도 줄고 집단 발병, 산발적인 집단 발병도 줄어서 어떤 회사라든지 아니면 어떤 기업이라든지 뭐 유흥업소라든지 노래방 이런 데서 셔트다운이 안 될 만한 상황을 만들려는 상황이 된다 그러면 마스크 착용 계속할 수밖에 없어요. 겨울 내내 내년까지 백신 맞은 사람 마스크 착용 실내에서 다 마스크 착용 계속할 수밖에 없고 실외 정도만 마스크 벗는 상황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우리 국민이 집단 면역에 대해서 얼마나 어떤 형태를 기대하는지에 따라서 집단 면역이 달성됐다 또는 집단 면역은 아직 멀었다라는 그런 부분이 되는데, 정부가 지금 얘기하는 측면 마스크 다 벗고 뭔가 일상생활 다 돌아가겠다라고 얘기하는 측면의 집단 면역은 11월에 절대 달성할 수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한결 완화된 상황에서 생활할 수 있는 수준의 집단 면역은 11월에 분명히 달성을 할 거거든요. 목표치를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해서 정부가 분명하게 제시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네, 지금 김준일 대표님의 질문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올 11월 어떻게든 닥쳐올 거고요. 지금 정부의 목표가 달성됐다, 혹은 일부 미달했다, 혹은 초과 달성됐다. 우리가 이런 식으로 평가를 하는데 그 구체적인 달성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지금 공유하고 있지 않으면 혼란이 올 수 있다. 지속 가능한 K방역, 향후의 모습은 어떻게 설계되어야 하고 추진되어야 하고 구축되어야 하는가. 그래야 이제 오늘 이재갑 교수님이 말씀해 주신 정의한 K방역, 이것은 어찌 보면 정부, 전문가, 그리고 국민들의 참여로 이루어져 나간 과정 전체가 K방역이다. 테크놀로지가 아니다. 지금 이제 테라젠 바이오의 김태형 상무님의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당장 코로나19가 사라질 것 같지도 않고, 그리고 이제 백신에 대한 뭐 내성이 생긴 또 변이 바이러스라든지 또 재감염도 앞으로 이제 나올 것 같고, 그래서 계속 이제 계절마다 계절 독감처럼 유행하면서 출몰하게 될 텐데 이 K방역이 아직도 유효할지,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제 전략이 변화가 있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이 좀 궁금합니다.
사실 이제 K방역의 초반에 성공할 수 있었던 것들 중에 하나는 과학기술이 반드시 적용되지만 그 과학기술의 수준이 아주 첨단이나 높은 수준은 아니어도 빨리만 세팅하고 그게 보급되고 국민이 받아들일 수만 있게만 하면 되는 수준 정도기는 했어요. 근데 후기와 관련돼 있는 부분들은 이제 최첨단 과학이 동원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잖아요. 그러니까 백신 개발이라든지 치료제 개발 같은 경우는 사실 우리가 가진 기술력만으로는 사실 쫓아갈 수 없는 상황이고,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새로운 팬데믹을 대비하는 과정 중에서의 중요한 K방역이라고 불리울 만한 거가 되려면 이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치료제 개발 또는 백신 개발에 있어서 우리가 주도적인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고 그런 공장을 가지고 있고 이런 부분들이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체계적인 준비 과정 그리고 체계적인 투자를 통해서 그 부분이 민간과 정부가 같이 고민을 해서 같이 만들어서 앞으로 5년 이후에 우리가 어느 정도의 백신 기술을 쌓을 건지, 10년 이후에 어떤 과학기술을 가질 건지 로드맵을 갖고 대비를 하기 시작을 해야지, 그래야 이제 새로운 팬데믹이 나타났을 때 그때는 진짜 정말 우수한 최첨단의 어떤 과학기술과 국민의 참여, 이 두 가지를 같이 하면서 좀 더 나은 상황을 만들 수 있을 거라 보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사실 제 백신 개발과 관련돼서 가장 아쉬웠던 부분들이 뭐냐면 2009년도에 신종인플루엔자 유행하고 나서 거의 모든 바이러스에 대한 연구비가 다 인플루엔자에 다 몰빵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mRNA 백신 기술 우리나라 없다고 백신 전체에 대해서 다 투자를 해서 다 발전을 시켜야지, mRNA만 지금 뭐 2,500억 해서 사업단 만들어가지고 편협하게 가기 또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갔다가는 뭐 진짜 정말 예상 밖의 바이러스 나와버리면 지금 가지고 있는 플랫폼 아무도 쓸 데도 없는 상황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 영역에 대해서 균등하게, 하지만 집중적으로 할 땐 집중하게 하지만 다른 영역들도 같이 이렇게 이제 같은 길을 걸어야지 과학자분들도 안정되게 특정 바이러스나 이런 것도 연구가 가능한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제대로 가려면 다양하게 하지만 집중하게 이 두 가지 전략을 제대로 해야지 과학하시는 분들이 인플루엔자 돌 때는 인플루엔자 연구밖에 할 수 없고 코로나 돌 때는 코로나 연구밖에 할 수 없는 그런 비애를 느끼지 않는 상황을 만드는 것 자체가 K방역의 가장 중요한 미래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승규 박사님,
아, 네. <laughs> 제가, 네.
근데 이 정책 관련해서는 지금 저는 어떤 생각이 드냐 하면, 지금 우리가 이 5회짜리 포럼도 결국은 이제 이 한국과학기술기획평가원의 이제 지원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만, 지금 이 우리나라의 지금 어떤 공공부문에서의 정책, 특히 이러한 팬데믹에 대응하는 정책에 대해서 이번 코로나19를 통해서 많이 학습하고 있을 텐데 관련 질문 하나 주시죠.
방역 관점에서 가장 그 역주체, 주체가 누구였느냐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먼저 정부 당국, 공무원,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어떤 그 대응 수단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보면은 보통 관료제라고 표현하는 행정 수단을 많이 생각을 하게 됩니다. 국민들은 어떻게 해야 되고 또 뭘 하게 되면 어떤 페널티가 있고 아니면 어떤 보상이 있고 이게 이제 다 관료제적인 수단인데 많은 분들이 이게 오랜 기간 동안 지속 가능하기도 어렵다는 걸 알고 그 안에서 활동하시는 분들도 힘들고 소위 저희가 누구누구를 어떤 집단을 갈아넣는다 이런 표현들도 이번에 굉장히 많이 하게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이제 어떻게 좀 바뀌었으면 좋겠느냐. 역할 주체 관점에서는 전문가, 특히 의학과 과학기술 영역에서의 전문가들이 굉장히 많이 앞으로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 또 이제 대응 수단 관점에서는 행정 수단보다는 그것과 같이 조금 더 과학기술과 ICT를 기반으로 한 어떤 그 조금 더 시스템적인 부분들이 앞으로 만들어졌으면 좋겠다. 아마 이 두 가지 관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향후에 저희가 그 새로운 팬데믹 대응 시스템을 만든다고 한다면 이런 의학과 과학기술 중심의 전문가와 그 어떤 수단들이 개방형 거버넌스 위에서 어떻게 얹어질 수 있을까. 그래서 사전에 준비도 잘 하고 있어야 되고, 사실 그런데 아마 제일 중요한 거는 문제가 발생했을 때 최대한 단시간 안에 그걸 제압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는 걸 다들 이렇게 기대를 하실 텐데, 그런 시스템 관점에서 과학기술과 의학의 역할이 중심이 되는 시스템은 앞으로 어떻게 가야 될지.
질병관리청이 정말 전문가 집단인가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그러니까 전문가 집단, 그나마 방역과 관련돼 있는 거, 감염병에 대해서 전문가 집단이 많기는 많지만, 맞기는 맞지만, 그렇지만 우리나라 정부가 질병관리청이 정말 전문가 집단으로서 역할을 하도록 제대로 키워줬느냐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좀 어려움들이 있어요. 의학적, 과학적인 전문성들이 가미된 전문가 집단으로 질병관리청이 더 발전하느냐에 대한 문제 부분들은 앞으로 이제 질병관리청이 인력을 어떻게 늘려나갈 건가와 연관이 돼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전문가들이 위원회나 이런 자문만으로 하기에는 이 팬데믹이라는 상황이 너무 급박해요. 때문에 전문가들이, 그러니까 팬데믹 상황에서뿐만 아니더라도 기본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질병관리청에 같이 들어가서 같이 협업하는 분위기들이 만들어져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그 정부 안에도, 그러니까 질병관리청 안에도 그런 전문성 있는 사람들이 더 숫자가 늘어나야 그 사람들이 이런 행정을 맡은 사람들과 바깥에 있는 전문가들의 가교 역할들을 해줘야 되는데, 근데 이 부분이 너무 많이 약해져 있어요. 지금 질병관리청 안에 전문가 숫자가 너무 적다 보니까 이 바깥의 전문가랑 그 내부에 있는 사람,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 번역을 해줄 사람이 필요하거든요. 그런 개방형 구조에 있어서 일단 그 인력들이 질병관리청에 늘어나야 되는 것뿐만 아니라, 그리고 이런 팬데믹 상황에서는 그 정부, 행정, 그리고 중간에 질병관리청의 사람들, 민간에 있는 사람들이 어떤 면에서는 약간 공적인 형태로 묶여가지고 같이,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 코로나19 TF라든지 이런 형태로 묶여서 약간은 공적인 체제 안으로 들어가서 같이 업무를 해야 빠른 시간 결정들이 이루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버넌스들을 갖추는 부분들을 갖춰서 평상시에도 그렇게 잘 돌아가야 되지만 그 비상시에 만들 수 있는 그런 민관의 합동으로 연합할 수 있는 그런 공적 체계를 잘 만들어 놓는 게 앞으로의 팬데믹 상황에서 상당히 중요하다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었던 부분입니다.
관 내부에도 전문가의 비중이 좀 늘어나야 관 내외의 협력을 강화할 수 있는 소통의 가교가 될 수 있다. 이런 중요한 말씀을 주셨고요.
전시에 어떤 과학적 연구가 이제 뭐 어찌 보면은 인류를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건데, 그거를 이렇게 너무 옥죄고 너무 가이드라인 뭐 법적인 그런 거 따지지 않고 좀 더 이렇게 개방적으로 좀 더 빠르게 하는 어떤 신속, 우리 신속 진단이라든지 뭐 백신 뭐 치료제를 응급 사용 승인하듯이 과학적 연구도 빠르게 할 수 있는 어떤 정책이라든지 가이드라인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전시에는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궁금합니다.
초기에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는 틀을 만들어 놓고 IRB는 5일 내에 해결해달라. 그러니까 긴급 회의를 열든 긴급 이메일로라도 회의를 해서 5일 이내 다 허가해줘서 지금 임상도 그렇고 초기 심의 넣으면 되게 5일이나 일주일 이내 다 승인해주고 있고요. IRB가 자체 없는 의료원들을 그냥 그거를 준해서 IRB를 인정해주는 시스템들을 지금 만들어 놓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다음 팬데믹에서는 적어도 그런 거를 준비를 다 해놓고 시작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속도감 있게 법규를 다룰 수 있는 데는 두 곳이죠. 큰 상위 법령을 바꾸는 건 입법부고요. 좀 시행령이라든지 대통령령 이런 그 행정부에서 좀 이렇게 좀 융통성을 발휘해서 바꿀 수 있는 부분은 행정부에서 이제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행정부에서 범부처의 거버넌스 위에서 그런 의사결정을 하려면 김우재 교수님이 말씀하신 그런 좀 특별위원회, 좀 권한이 있는 특별위원회가 있으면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그게 아니면 국회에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떤 과학적인 근거를 가지고 입법 활동을 굉장히 긴급하게 할 수 있는 좀 프로세스가 만들어지면 어떨까라는 생각은 드는데,
제가 보기엔 의학 정보가 가지는 권위는 한국 사회에서 굉장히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 정보를 국민들은 그대로 받아들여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정보를 잘 정제하고 국민들에게 하려면 일단 첫 번째로는 의사들 사이에서, 그러니까 의학자들 사이에서의 그 어떤 컨센서스를 만들 수 있는 그 창구가 있어야 됩니다. 그 창구 뭐냐면 전문가들이 만나서 위원회에서 토론하고 하는 창구가 아니라 언론을 직접 상대하는 창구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 단일 창구로 그래도 적어도 대부분의 의학자들과 의사들이 동의할 수 있는 단일 창구로 언론을 상대해야 돼요.
이번 메르스 상황 때도 그렇고 코로나 상황을 겪으면서 많은 선생님들이 아, 그래도 국민한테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는 역할들이 중요하구나 하면서 좀 많이 뛰어드시긴 한 거예요. 근데 많이 뛰어든 수준이 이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그래서 사실 저는 학회나 의사협회도 그렇고 학회에다가도 대변인제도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중요한 중요한 순간마다 감염학회도 그냥 계속 언론 브리핑하고 언론에다가 얘기해주고, 아직까지 그 정도는 안 됐지만 그래도 좀 움직이게 된 게 담화문 같은 거 좀 학회 연합으로 발표를 여러 번 했던 것처럼, 그래서 앞으로 학회들도 이런 대국민 메시지 또는 대정부 메시지나 이런 부분들을 이제 상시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준비된 체계들을 갖추는 게 필요하다는 데에 대해서는 저도 동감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시간 코로나19와 과학적 사회, 오늘은 K방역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를 이재갑 교수님으로부터 듣고 아주 뜨거운 토론, 지금까지 참여해 주신 여러분께도 함께 감사를 드리면서 오늘 시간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감사드립니다.